거의 준비됐어요. 다음 발사를 위한 SpaceX의 Starship 30은 완성됐지만 테스트가 더 필요해요. 스타베이스의 Starship 타워 B. 점점 더 빠르게 올라가는데 목표에 맞춰 제때 올라갈까요? SpaceX가 정말 NASA를 위해 ISS를 파괴할까요? NASA의 달 탐사선이 콘크리트로 대체되는 이유. 화성 생명체를 위한 필수 빌딩 블록. 화성에서의 생명체? 바로 들어가 볼까요? 우주선 타워 건설. SpaceX의 스타베이스는 여전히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체 Starship 발사를 지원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일이지만 어떻게 이 모든 것이 가능할까요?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볼까요? 매일 성장하는 Pad B. SpaceX는 Starship 발사대를 한 개에서 두 개로 늘려 발사 횟수를 두 배로 늘리고 전체 프로젝트의 이중화를 제공하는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지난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7월 10일 1구간과 베이스 위에 타워의 두 번째 모듈이 설치되었습니다. 이 모듈 9개를 모두 쌓으면 타워 전체가 완성됩니다. 모듈이 추가된 직후 이 거대한 타워를 쌓는 데 사용되었던 거대한 CC 8801 크레인은 해당 구간에서 분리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모듈의 무게를 고르게 분산시키는 데 사용되는 road spreader를 지상으로 내렸고 크레인에서 모듈 road spreader를 분리했습니다. 크레인은 두 번째 타워의 섹션만 들어올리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준비 작업이 더 빠르지 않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대형 사렌스 크레인은 모듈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부가 작업이 있었습니다. 모듈 안에 엘리베이터 축을 설치하는 이점. 엘리베이터 축은 타워의 전체 길이를 따라 올라가는데 이 엘리베이터를 설치하기 위해 크레인에서 분리했습니다. A 타워와 마찬가지로 접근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이 타워가 없으면 사람과 짐을 더 높은 곳으로 옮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469피트 또는 142m에 달하는 이 Starship 타워는 지금까지 만들어진 가장 강력한 로켓을 위한 세계 최대의 발사 구조물입니다. SpaceX는 가능한 한 빨리 두 번째 Starship 타워를 완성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모듈 3이 발사장으로 가는 길에 고속도로를 굴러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음 날 들어 올려져 1 구간과 이 지점 위에 놓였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앞에 두 구간은 5일 간격으로 쌓여 있었는데 이번 것은 잃어버린 시간을 메우기 위해 이 지점 이후 불과 이틀 만에 쌓인 것입니다. 지난 에피소드에서 이야기했듯이 허리케인 베릴로 인해 스타베이스를 위협할 것 같았던 B타워의 쌓기가 약간 지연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paceX가 5일 간격으로 세그먼트를 계속 쌓았다면 계획보다 훨씬 더 오래 걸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더 이상 지체할 필요가 없으며 더 짧은 간격으로 세그먼트를 쌓아 속도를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세 구간이 완료되고 7구간이 남았지만 작업이 더 쉬워지지는 않습니다.
구간 6점 모듈을 쌓은 후 DMX CC 8801 크레인을 내리고 모듈을 쌓을 준비를 위해 연장할 것. 9점 SpaceX가 꾸준한 속도를 유지할 수 있다면 약 일주일 후에 연장 작업이 시작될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장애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4 미코점 이 두 섹션의 준비 상태는 이달에야 산체스로 rollout되었으므로 다른 모듈보다 상당히 뒤처져 있음을 의미합니다. 4번과 5번은 다음에 쌓을 두 개의 섹션으로 우주선의 상부단 분리암을 위한 섬세한 배관과 전자장치가 들어갑니다. 우주선의 상부단 분리암은 우주선 자체인 상부단에 연료와 전력을 공급합니다. 따라서 다른 모듈보다 훨씬 더 섬세하고 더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플로리다에서 제작된 이 두 모듈은 현재 SpaceX의 Starship High Base 바로 옆에 있는 산체스 부지에 있습니다. 최종 stacking을 준비하기 위해 배선과 극저온 배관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SpaceX가 우주선을 발사 타워에 쌓으려면 우주선을 들어 올릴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거대한 금속 젓가락, 전형적인 로켓 회사의 장비입니다. 적어도 목표가 화성이라면요. 이 거대한 lifting arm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두 개의 젓가락과 젓가락 운반대. 젓가락 운반대는 기본적으로 타워에 부착되는 리프트입니다. 지난주에는 브라운스빌 항구의 보관 장소에서 스타베이스의 산체스 현장으로 이동하는 첫 번째 젓가락을 다뤘습니다. SpaceX는 타워 B의 모든 모듈을 여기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한 부분 완료, 두 부분 남았습니다. 17일 밤 두 번째 젓가락이 산체스로 굴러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날 밤 젓가락 마차도 스타베이스로 운송되었습니다. 그리고 완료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이 젓가락 메커니즘 전체와 타워의 대부분이 플로리다 케이프 커네버럴에서 텍사스 BocaChica까지 바지선으로 운송되었다는 것입니다. 젓가락이 마침내 산체스에 도착함에 따라 이제 제작되었던 모든 부품이 스타베이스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타워의 유일한 조각은 앞서 언급한 선박, 빠른 분리함 또는 SQD뿐이며 스타베이스에서 아직 사라진 상태입니다. 첫 번째 타워에서 이 팔은 매번 발사 후 광범위한 수리가 필요했. 이는 역대 가장 큰 로켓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빠르게 재사용할 수 있도록 하려는 SpaceX의 목표와도 맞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패드가 포함됩니다. 하루에 3번 발사할 수 있는 로켓이 발사 후 몇 주 동안 패드를 수리해야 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새로운 페이로드 디스펜서 및 블록 2 업그레이드. 재사용 가능한 로켓 얘기가 나왔으니 생산 현장으로 가볼까요? SpaceX가 괴물 우주선을 만드는 곳이에요. 여긴 잠들지 않고 쉬지 않아요. 스타베이스의 기어가 24 7점 메가베이에서 다시 시작해요. 이 점에서 우리가 발견한 것 중 하나는 새로운 디자인의 패스 dispenser예요. 잠깐.
새로운 페즈 디스펜서라고요? 네, 새로운 페즈 디스펜서입니다. 네. 의심스러운 맛의 사탕을 분배하는 대신 고급 스타링크 인터넷 위성을 분배합니다. 이 디자인을 통해 SpaceX는 새로운 버전의 스타링크 위성을 탑재실 바닥에 있는 작은 탑재실 문을 통해 배치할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말하면 그 문은 실제로 약 7m 폭입니다. 탑재실 문은 넓지만 높지는 않기 때문에 이것은 큰 이점이 있습니다. 설치 공간이 큰 높은 문은 구조적 무결성을 위협하고 추가 보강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중요합니다. 이는 로켓에 싣고 싶지 않은 무게가 늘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게가 늘어난다는 것은 우주로 보내는 payload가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의 설계는 최소한의 구조적 보강재를 사용하면서도 Starship이 재진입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는 충분한 강도를 갖도록 보장합니다. 이제 문제는 이 새로운 페이로드 디스펜서가 어떤 우주선을 위한 것일까요? 짐작 가는 분, 하이 베이에 있는 반짝이는 블록 23점으로 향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완전히 쌓인 블록, 이 payload bay가 저쪽으로 굴러가는 것을 봐야 합니다. 모든 시선은 현재 블록 2 Starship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블록 23은 이전 4번의 발사에서 교훈을 얻은 현재 Starship 디자인보다 큰 개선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재진입을 위한 매장 30 준비하기. 하지만 우리는 메가 베이로 굴러가는 다른 우주선을 보았습니다. 2점 우주선 30점. 여전히 오래된 디자인이지만 다음 비행을 할 우주선 5점 우주선 30은 여전히 블록일지라도 열 차폐막과 같은 몇 가지 심각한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지난주 말까지 우주선 30은 마침내 새로운 열 타일을 모두 설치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래에 추가 제거층이 있고 위에 고급 열 타일이 있습니다. 재진입에 성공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래 댓글에 예상 결과를 남겨주세요. 작업이 실제로 완료되었음을 확인하기 위해 팀은 마침내 우주선 주변에 설치되어 있던 비계를 해체했습니다. 우주선에 있는 거의 모든 열 차폐 타일을 뜯어내고 SpaceX가 기존 타일보다 2배 더 강하다고 주장하는 최신 타일로 교체하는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타일 아래에 추가된 절제층은 주열 차폐막 일부가 파손될 경우 재사용할 수 없는 백업 열 차폐막이 될 것입니다. SpaceX는 지난번 Starship 비행에서 우주선의 열 차폐막에 몇 가지 문제가 있었던 이후 이러한 모든 개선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궤도 속도에서 돌아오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그럴까요? Falcon 9 부스터는 잘 작동하는 것 같죠? 네. 하지만 같은 속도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주선이 궤도에서 돌아올 때는 총알보다 거의 20배, Falcon 9 부스터보다 시속 100만 킬로미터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 속도로 인해 대기권에 진입하면 우주선이 많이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로켓의 상부단 재사용이 1단이나 부스터에 비해 어려운 이유입니다. 발사 당시의 모든 에너지가 운동에너지의 형태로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속도, 매우 강력하고 안정적인 열 차폐막이 없는 것은 재진입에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지난 발사 때 29호는 이를 매우 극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개선 사항이 29호보다 조금 더 날개를 부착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길 바랍니다. 이 새로운 히트 타일의 또 다른 큰 테스트는 선박 30점의 최종 정적 화재입니다. 선박 30점은 높은 베이스에서 타일 작업을 마친 직후 전날 밤 건조 현장에 막 도착한 특수계 운반 스탠드에 실렸습니다. 그리고 20일에 선박 30점은 운반 스탠드에 올려져 메시에로 옮겨졌고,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까지 아직 정적 화재를 수행하지 않았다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동안에 정적 화재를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주선 30이 메시스 시험장으로 향하는 걸까요? 결국 지난 5월 8일에 우주선에서 정정이 화재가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아직 모르신다면 간단한 이유가 있습니다. 5월에 정정이 화재가 발생한 후 우주선의 엔진 중 하나가 교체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정정이 화재 중에 문제가 발견되어 SpaceX가 엔진을 교체해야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SpaceX는 새 엔진을 테스트해야 하는데 메시스의 새로운 정정이 스탠드에서 하는 것보다 좋은 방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주선 30만이 메시의 새로운 손님은 아닙니다. 18일 밤에는 메가베이에서 조립된 새 부스터 테스트 탱크가 메시로 옮겨졌고 다음날 들어 올려졌습니다. 스타베이스에서 SpaceX의 속도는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습니다. 새 제품, 새로운 개발, 새로운 발사 타워가 매일 이동합니다. 개미둥지입니다. 놀랍게도 이 우주선은 발사 중 엔진, 발사 및 대기 관련 힘을 시뮬레이션하기 위해 우주선 선체의 구조적 하중을 테스트하기 위해 SpaceX가 제작한 장치인 새로운 캔크러셔 2.0에 들어 올려졌습니다. 우리는 이 캔크러셔가 블록 2 우주선을 테스트하는 데 사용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것이 블록 2 테스트 탱크임을 감안하면 당연한 일입니다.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사실 지난주에 완공된 캔크러셔의 다음 구간은 아직 설치 대기 중인 새 캔크러셔 옆에 있으며 다음 구간은 아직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SpaceX가 이렇게 결정한 이유에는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SpaceX가 테스트 탱크의 크기 때문에 테스트 탱크에서 이 테스트를 수행하는데 전체 캔크러셔가 필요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이 테스트 탱크가 충분히 분쇄된 후 캔크러셔 2.0에서 전체 크기의 부스터를 볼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른 가능성은 탱크가 이미 내부에 배치된 후에 다음 세그먼트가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남습니다. 왜 이걸 만들어야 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래 댓글에 아이디어를 남기고 누가 가장 가까운지 봅시다. 제 생각에는 부스터가 도망가는 것을 막기 위한 것 같아요. ISS 도하를 위한 SpaceX의 개조된 드래곤. SpaceX의 Starship에 대해 설명했으니 이제 SpaceX와 관련된 또 다른 대규모 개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메이티 드래곤. 여러분 중 일부는 알고 계시겠지만 NASA는 국제우주 정거장을 태평양으로 궤도 이탈시킬 계획입니다. 2030점. ISS는 매우 낡아가고 있고 NASA에 따르면 개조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정말요? 안타깝게도 정거장은 30년이 넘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그때 우주 비행사를 그곳에 보내는 것은 매우 위험할 것입니다. NASA는 정부기관이므로 모든 일에 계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계약은 방금 SpaceX에 체결되었습니다. 이 작업을 완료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을 처음 생각할 때 두 가지가 떠올라요. 우주 비행사와 화물을 위아래로 운반하는 데 사용되는 드래곤 캡슐과 우주선. 또 다른 옵션은 발표된 SpaceX 심우주 물류 차량인 드래곤 XL입니다. 달 게이트웨이 보급 임무에 사용될 계획입니다. 하지만 SpaceX는 엄청난 단서를 제공했습니다. SpaceX의 새로운 렌더링에 따르면 이들 중 어느 것도 그들의 옵션이 아닙니다. 대신 여기에서 볼 수 있듯이 기존의 카고 드래곤을 더 강력한 차량으로 개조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이는 정거장의 거대한 크기와 무게 때문에 필요한 것입니다. 우주는 중력 0의 환경이지만 관성은 분명히 존재하며 ISS에는 많은 관성이 존재합니다. 시속 7,150마일 또는 27,600km에서 42만 kg 또는 92만 5천 파운드의 무게가 나갑니다. SpaceX의 렌더링에 따르면 새로운 카고 드래곤에는 드래곤을 구동하는 소형 드라코 추진기가 더 큰 트렁크 모듈에 부착될 예정이며 이는 현재 드래곤에 장착된 16 드라코와는 달리 4배의 추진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16, 46, 네. 상상할 수 있듯이 엔진이 30개가 추가되면 우주선은 더 많은 추진제를 운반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주선의 트렁크 모듈은 훨씬 더 많은 추진제, 정확히 6배의 추진제를 넣기 위해 크기가 2배 이상 길어집니다. ISS를 탈선시킬 수 있는 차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합리적입니다. 일부는 SpaceX의 대형 로켓인 Starship을 사용하여 작업을 완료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당연히 질문했습니다. 글쎄, 모든 것이 계약의 성격에 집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SpaceX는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NASA에 세트 디자인을 제출해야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주선의 운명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향후 6년 동안 큰 변화를 겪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최종 디자인으로 만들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계약서에 우주선이 첫 발사 시 탈궤도를 완료할 수 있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SpaceX가 가능한 한 가장 검증된 우주선을 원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새로운 드래곤 변형은 매우 유사할 것이며 테스트와 개발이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이 웅장한 우주 정거장의 운명이 펼쳐지는 것을 보는 것은 흥미롭고 약간은 가슴 아픈 일이 될 것입니다. NASA의 바이퍼 로버 미션 도전 과제. SpaceX의 모든 테스트와 개발은 궁극적으로 화성과 그 너머로 향하는 임무를 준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현재 화성에서 진행 중인 또 다른 임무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퍼시버런스가 아니라 퍼시버런스의 언니인 큐리오시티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큐리오시티는 2012년부터 화성에 머물며 3마일 높이의 화성 샤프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큐리오시티는 샤프산 가장자리에 있는 계곡 수로인 게데스 발리스웨에 있습니다. 지난 6월 탐사 도중 이 탐사선은 톤에 달하는 큐리오시티의 하중을 이기지 못하고 큰 바위에 부딪히는 사고를 당한 바 있습니다. 큐리오시티는 수백만 년 전 대규모 산사태나 물의 흐름으로 흙 속에 퇴적된 대형 지층을 발견했습니다. 지층이 갈라지면서 그 안에 커다란 노란색 결정체가 드러났습니다. 이 결정체는 순수한 황을 포함하고 있으며 화성에서 최초로 발견된 것입니다. 화성에서 황화물이나 황을 포함하는 다른 광물이 발견된 적은 있지만 순수한 황은 발견된 적이 없습니다. 이 발견은 매우 드물고 매우 가치가 높습니다. 유황은 단백질을 구성하는 두 가지 아미노산의 필수 성분입니다. 게데스 발리스의 땅에는 자체 유황 결정을 포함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지형과 유사한 암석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따라서 큐리오시티는 생명의 중요한 구성 요소를 발견했을 뿐만 아니라 유황을 포함하고 있는 분쇄 가능한 암석도 다수 발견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모든 미션이 큐리오시티처럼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최근 기회조차 얻지 못한 미션의 끝을 보았습니다. 이 이야기에는 미친 반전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NASA의 바이퍼 달 탐사선 상업용 달 탑재체 서비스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2019년에 발표되었습니다. NASA의 에임스 연구소에서 만든 이 탐사선의 계획은 달 남극의 아스트로보틱스의 상업용 달 착륙선을 통해 운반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물이 있을 수 있는 영구적으로 그늘진 지역을 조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NASA는 예산 초과로 인해 1억 5천만 달러가 투입된 프로젝트를 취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로버는 이미 완성되어 발사 준비가 완료된 상태인데 어떻게 지금 예산을 초과할 수 있죠? 바이퍼의 경우 최근 예산 초과가 발생한 이유는 로버가 아닙니다. 대신 탐사선 착륙선이 지연되었습니다. 임무의 특성상 달 남극의 여름에만 발사할 수 있으며 이는 지구의 여름과 거의 같은 시기에 발생합니다. 이는 탐사선의 발사 기간이 짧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기간을 놓치면 1년을 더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우주 비행에 있어 시간은 곧 돈입니다.
엔지니어들을 1년 더 대기시키면 예산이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기다리던 반전이 나왔습니다. 바이퍼 로버가 거의 완성되어 우주비행 착륙선 때문에 예산이 초과되었지만 NASA는 여전히 달 표면에 착륙선을 착륙시키기 위해 엔지니어들에게 비용을 지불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달의 계절 때문에 바이퍼와 함께 착륙하지 않는다면 무엇으로 착륙할까요? NASA가 질량 시뮬레이터, 뮤직큐, 콘크리트 블록으로 착륙하는데 수억 달러를 지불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NASA는 콘크리트 블록을 달로 운반하는데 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것은 근시안적인 생각일 뿐이죠. 안타깝게도 NASA의 많은 결정과 마찬가지로 이 결정은 과학이나 실제 예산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대신 의회의 자의적인 제약에 따라 내려진 결정입니다. 의회가 바이퍼에 더 많은 예산을 승인할 수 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의 남극은 달에서 가장 흥미로운 장소 중 하나이며 향후 많은 아르테미스 탐사선의 목적지이자 최초의 달 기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곳에 대한 정보를 최대한 많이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고 거의 필수적입니다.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해도 콘크리트 한 덩어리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이 영상이 흥미롭고 생각을 자극하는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시고 유익하고 재미있었다면 더 많은 업데이트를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성원은 채널을 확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다음에 업로드할 영상에서 여러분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또한 댓글 섹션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논의되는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정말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